애들이 밤새 전쟁을 하고, 낮에 또 대체 사항이네. 마음이 되게 안들모양이네 야생이는 <laughs> 청첩장에 왔어 우리 찍은 청첩장인데 쇼퍼봐야지 팀리들 청첩장이 내자인데 결혼을 이제 하게돼 이제 한국에는 어바로다 하지만 인도에서나 어바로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잠자나 보내줘. 시, 시간대별로 나눠가지고 19일, 20일, 21일, 26일 사일 동안 파티를 네, 하는 네, 가족 관계. 이게 또 조금 변해야 되는데 사일 동또 그래, 문화니까 갈수있을런지 모르겠다. 아멘 네. 아니 우리 하신들 다 어디갔어? 아마, 이 친구 스트린스를낳았요아이에나 이만히 팝이 나도 이만요저만 나도 이만히 낳았어요. 저도 이만이 나도 이만히 낳았어요. 이만히 낳았어요. 저도 이어요 이만히 낳았어요. 도 이만히 낳다어요 저도 이만히 낳다어요저어요 저도 이만히 어요저어어어

이 상태는 전부 당인을 정하게 야 됩니다. 지성계 마케팅이나 레귤러는 얘기하고 후 인재로 देखेंगे 그리고 잠 이제 그 다른 이야기 좀 하실 그 아주 얘기 같은 거는 또 나중에 따로 얘기하겠지. 자자 여러분들 이 아이들 와니까 आपको समझ म 를 하네 हम जो जिसके ये आपको अच्छी जानकारी तो, दी जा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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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जाए और जो बातें आपको मालूम नहीं है अभी तक जो अभी नई जानकारी आपके लिए वो बातें भी आप तक पहुँचा जाए, जाए। तो नई चीज है

먼저 들어서 배워본다. 아까 시킨다. 내가 먼저 이해하고 알고 있다. 이해가 안 된다면. 내가 먼저 준비할 수 있다. 나중에 막 편의해서 배우는 게. 그래, 그래도 뭐, 사실 그 다음에 내가 생각을 해. 그럼, 아, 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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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금 많나? 많아 보인다. 맛있게 먹자.